깝깝하죠 엄마?
네.
엄마 깝깝하다 그러는데 엄마 보고 앉아있으면 자꾸 눈물부터 나. 어?
선생님이 왜 그럴까?
어. 왜 그럴까? 어떻게 보면은 사람이라는 게요, 살아서는 어? 살았다고는 해도 가는 길은 보낼 사람은 보내야 되잖아. 근데 못 가고 있으니까 죽겠는 거지. 엄마 딱 들어오면서부터 엄마 삶 자체가 사주팔자 자체가 일부종살 사주는 아니라고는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은 사람으로서 누릴 거는 누리고 살아야 되잖아요.
네. 네.
엄마 삶 자체가 되게 고단해.
네.
사는 것 자체가.
네.
삶이 고단하다는 소리가 붙어 나온단 말이지.
음.
그리고 살아생전에 고단하게 있으면은 가시는 길에서도 좀 편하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요.
제가요?
아니, <clears throat> 엄마 딱 들어오면서부터 한 분이 더 같이 따라 들어오더라고. 엄마한테 보이는 게.
아, 그래요?
어, 그래서 대주님이 가시는 길이 편하질 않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
네.
이해했어?
네.
그러다 보니까 엄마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게 들어앉아 있단 말이지. 응?
왜 감사할까요?
왜냐면은 그건 상문직이라는 거란, 상문이라는 건데 가시는 길에 대주님이 살아 계시냐는 얘기야.
네. 아니요, 없어요.
응. 그분이 어, 엄마를 이렇게 좀 감싼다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왕래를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저는 그걸 못 느끼는데요.
엄마는 못 느끼지. 그럼 엄마 무당해야지. 엄마가 느낄 거면 무당을 해야지. 엄마는 못 느끼는데 엄마 이렇게 감싸고 있는 기운 자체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기운 자체가 없어. 엄마 삶 자체가.
음.
그러다 보니까 아까 딱 들어오면서도 머리가 깨질 것 같더라고.
아.
지금도 가, 살짝 감아요. 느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엄마가 사주가 평탄한 사주는 아니야.
네.
엄마가 껍데기는 여자라고는 하지만 가장이 있어도 엄마 자체가 남편이 있, 있었다고 해도 엄마가 가장 역할을 하고 살아야 돼.
네.
그리고 엄마는 집 안에서 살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집 밖으로 나가셔야 되는 사주야.
네.
삶 자체가 어, 가정을 이뤄서부터 라고가 아니라 그 이전부터 엄마가 삶 자체가 나 혼자서 살아가는 삶이라고 그러신단 말이지.
네.
<clears throat> 왜? 그러니까 엄마가 딱 앉자마자 나오는 게 눈물밖에 없어.
안 울라고 노력하지, 제가.
엄마는 안 울라 그러는데 나를 울리는데 어떡해? 어? 엄마가 삶을 살아라 간다고 했을 때 엄마 삶에 있어서 내가 내 모습을 갖고 살아가는 게 얼마나 되냐 그러셔. 나는 뼈 빠지게 움직이고 하는데도 나아지는 게 없다 그러신단 말이지.
네.
나아지려면은 손뼉도 딱 소리가 나야 되잖아. 마주쳐야 소리가 나잖아. 근데 손뼉을 마주쳐줄 사람이 없어. 맨날 혼자서야. 맨날 혼자서 움직이면 뭐하니? 소리가 안 나는 걸. 그러니까 삶이 나아지는 게 없는 형국이지. 아휴. 엄마 자체가 대주님이 돌아가시면서부터, 그리고 집안의 할머니가, 엄마 할머니, 친할머니 본 적이 있어?
없어요.
외할머니는요?
외할머니는 본 적이 있어요.
언제 돌아가셨어요?
외할머니는 지금으로부터 얼마, 한, 한 이십 년 다 돼가나?
음.
이십 년까지는 안 되지 싶은데 일단 그분이.
근데 집안에 칠 년 상문이 들어오면서부터 대주님 언제 돌아가셨어요?
제가 재혼을 했으니까.
예.
그럼 애기 아빠 말합니까? 그러면 지금
그러니까 첫 번째.
한 칠 년 됐어요. 한 칠, 팔 년.
그래. 그래, 지금 보면 칠 년 상문이 들어와요. 내가 좀 전에 얘기했잖아. 엄마한테 칠 년 상문이 있고 대주님이 언제 돌아가셨어요? 그랬잖아요.
이렇게 칠 년 됐고, 지금 제 만내가 살았던 분은 올 이월 달에 세상 떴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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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엄마 삶 자체가 그냥 엄마는 머리 깎고 절로 가. 엄마 그게 더 편해. 세상을 살면 뭐하니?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살았다고 했을 때 삶 자체가 편안한 게 아무것도 없다 그러신단 말이지.
네.
내가 세상을 원망을 하고 살아야 되고 한많은 세상을 살아간다 그러셔. 명을 이어간다 그래도 내 목숨이 내게 아니라는 생각이 자꾸 든단 말이지.
네.
살아를 갈 때 아무것도 없다 그러세요, 엄마가. 그러니까 엄마는 한많은 세상이야, 말 그대로. 엄마처럼 박복한 사람도 없다 그러세요. 사람 하나 믿고 살아를 가려고 그래도 내가 등, 등을 기댈 수가 없는 형국이고, 무언가를 바꿔서 간다고 해도 또 그게 없다 그러셔. 어찌 된 게 내가 세상 살아가는 게 이렇게 한많고 원많은 세상이냐 그러신단 말이지. 본인이 망자가 돌아가셔가지고 죽어서 죽은 사람이 나한테 누군가가 구슬하거나 뭘 할 때 한 많고 원 많은 세상이라고 고가 안 풀린다고 해야 되는 망자가 해야 될 소리를 엄마가 지금 하고 앉아있단 말이야. 엄마가 명은 이어간다고는 하지만 <clears throat> 엄마가 사, 숨을 쉬고 살아가고 가, 가, 가지만 문제가 뭐냐면은 죽은 사람처럼 얘기를 해요. 세상 한탄하는 것처럼. 한 많은 세상이고 원 많은 세상이라고 그러셔. 내가 이 세상 살아가면 뭐 할 것이며 살아를 간다고 해도 나아지는 게 있어야 되는데 나아지는 게 없어. 하나 믿고 살아간다고 해서 그거, 그것도 내 짝이 안 되고 또 하나 바꾼다고 해도 내 짝이 아니라고 그러신단 말이에요. 엄마 삶에는 원래는 가정을 이루고 사는 삶이 없어요. 그냥 혼자 살아야 돼. 엄마가 식구들 없이 결혼 안 하고 아무것도 없이 그냥 혼자 살았다고 생각을 해봐. 엄마가 이십 년 살았다고 하면은 혼자 살았으면 더 편하게 살았을 거야.
그렇죠.
진짜로. 어? 누구 하나 믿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한번 좀 마음이라도 기대볼까 하는데 마음을 기댈 곳이 없어, 엄마 사주에는. 엄마는 부모 형제의 자, 덕 자체가 없어요.
네.
부부궁에 남편이 없어요.
네.
그럼 엄마는 혼자 살아야 되겠지.
네.
근데 엄마는 자꾸 기댈라 그런단 말이야. 짝을 찾으려 그래.
힘이 드니까.
어, 엄마 힘이 드니까 기댈라 그래. 근데 막상 누군가를 만나서 기댄다고 했을 때 누가 있어?
없어요.
없어. 누군가를 만나서 산다고 했을 때 엄마는 차라리 진짜로 사람들이 그래. 어찌된 게 엄마한테 오는 사람들은 일찍 갈 사람만 오니?
그걸 알고 하는 것도 아닌데, 그죠?
그지? 엄마는 옆에 들어오면은 엄마 진짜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만 누가 얘기한다고 하면은 옛날에 조선시대 태어났으면 엄마 소방 맞았어. 왠지 알아요? 시어머니가 가만히 있겠어? 대주가 먼저 가는데?
아파서 가는 거는 제가 어떻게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파서 가든 뭐하든 사람은 명을 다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어찌된 게 엄마 옆에 오는 사람은 그렇게 빨리 가는 사람들만 오니?
그러니까 내가 박복하겠죠.
겁나 박복하지.
네.
근데 엄마가 박복하다 그러는데 엄마가 혼자 살았다고 생각을 하면은, 혼자 산다고 하면은 이런 거 안 겪어도 되겠지.
그렇겠죠.
사람은 남, 어느 누구든지 죽는 거하고 이별이라는 거는 갖고 태어나잖아요.
네. 네. 네.
그지?
네.
왜냐면은 내가 죽을 것이고 내가 죽으면은 내 부모 형제하고도 이별을 할 거 아니야.
네.
그지? 내 부모 형제도 죽는 거하고 이별을 갖고 태어났으니까 가실 거 아니야.
네.
그지? 근데 엄마는 누군가하고 같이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나 혼자 살아야 되는 삶이야. 그래서 엄마 진짜 미안하지만 머리 깎고 절로 갔으면 딱이야. 그럼 이 꼴 안, 안 겪고 살았겠죠.
그렇죠.
자식이 있으면 뭐하니? 이 자식들이 엄마한테 효도를 한다고 생각해요?
그건 모르겠어요.
아니 얘네들이 엄마한테 잘해 지금?
지금 잘하고 있어요.
응? 근데 엄마는 자식이니까 잘한다고 하지만 얘네들 보면 하나같이 좀 이기적인 면이 있어.
네, 맞아요.
어. 아니 이기적인 면이 있는데 엄마한테 잘해?
그러니까 제가 필요할 때는 전화 오고 <laughs> 필요 없으면은 내가 이제 궁금하니까 일단은 내 자식이니까 어떤 거는 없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돌봐야지 제가.
그러니까 엄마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모, 형제, 남편, 자식
네, 네,
다 없어. 그냥 혼자 살아. 엄마, 자식도
네, 네,
어, 쉽게 해서 뭐냐면은 부모와 자식 간도 소통이 돼야 돼. 교류가 돼야 되고.
네.
근데 지들 필요할 땐 전화하고 아니면은 쌩까고 엄마가 찾아야 되잖아. 지들 필요하지 않을 때 엄마 귀 빠진 날이라고 무슨 날이라고 전화 오니?
안 오죠.
그래. 근데 엄마 조금 전에 나한테 뭐라 그랬어? 자식들이 잘한다며. 개뿔이야. 뭔 자식이 이게 뭔 자식이라고 엄마한테 잘한다는 소리가 나와.
외할머니고 내한테 옆에 지금까지 같이 오니까 잘한다고 생각하죠.
엄마, 자식이라 그러면은요.
네.
엄마, 엄마 부모님한테 어떻게 했니?
저는 어릴 때 좀 애를 미고 지금은 좀 잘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엄마, 사람은 사주팔자가 있으니까 어린 시절에 애를 먹일 수도 있어.
네, 네, 네,
자식이라고 해서 다 똑같이 평탄하게 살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어? 근데 애는 먹일 수가 있단 말이야. 그 자식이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 사주팔자가 있다 보니까 그 나이에 옳다고 생각을 하고서 행동을 할 수가 있잖아. 그 순간의 행동을.
네,
근데 어른들이 바라볼 때 잘못됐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사회 통념상 규범상 법적으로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건 잘못된 거고 애를 먹이는 거라고 할 수는 있어요.
네, 네.
하지만 나이에 따라선 그게 맞다고 행동을 하고서 하, 하다 보니까 애를 먹일 수는 있어. 그러면은 엄마 지금 나이 연세 드셔가지고 부모한테 잘하려고 하잖아. 그지? 그러면은 자식들이 얘네들이 어려? 이 나이가 어린 나이야?
아니요.
아니잖아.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잘해야 될 거 아니야. 엄마는 내 자식이니까 잘한다고 하겠지만 아니거든. 신경 쓰지 말고 먹을 거 있으면 엄마 입에 들어가. 엄마 입에다 넣으라고. 생각지도 않는 자식 새끼들이 뭐 거기다가 챙기겠다고 엄마가 이래라 저래라고 앉아있어. 내가 까놓고 얘기할까? 엄마 자리거지하고 떠날 때 이 자식들이 내 옆에 있을까?
없어. 미안한 얘기지만 엄마가 먼복이 있어서 내가 태어날 때고 내가 갈 때 자리거지하고 갈 때 내 옆에 지켜줄 사람이 몇 명이나 있냐 그러셔. 그러고 얘기했잖아. 엄마 처음 딱 들어오면서부터 못 떠난다고 망자가. 응?
망자가 애기 아빠가 못 떠나요.
응.
왜 못 떠날까?
그분이 몸복이 있어가지고 세상 영화를 누렸다고 쉽게 가겠니?
자기 복이지.
그럼 엄마 전 뭐로 불었어?
내 삶이 답답하니까.
그럼 그것도 엄마 복이야. 그만큼 살으라는 게. 망자한테 자기 복이지는 아니죠.
애들 때문에 살면서 정이 없어서 그러는가 모르겠지만 이상하게 그렇게 이쁘게 말을 안 놓아요. 애기 아빠 때문에.
뭐냐면은 엄마 미안하지만 남편이 첫 번째도 그렇고 두 번째도 그렇고 엄마가 남편한테 뭔, 복, 뭔 정이 있어?
음. 두 번째 거는 정이 있었어요.
두 번째도 정이 있어? 지금도?
네.
갔는데도 지금 그 말이 나와? 그러면은 자기 복이지라는 소리가?
그걸 하고 싶은 말을 못 했으니까 제가 서로가.
삶 자체가 서로 아까도 내가 했잖아. 교류가 되고 소통이 돼야 된다 그러잖아. 엄마 자체에 남편 자리가 없다 보니까 궁이 없다 보니까 남편이 살아생전에 엄마가 무슨 교류를 했어요? 무슨 소통을 그렇게 많이 해? 첫 번째도 고집을 부리는 형국이지만 지금 두 번째 있죠?
네.
이분은 못 가. 아예.
어디로 못 가요.
어? 이분 자체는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첫 번째는 칠 년 되셨고요.
네, 네,
돌아가신 지가. 지금 두 번째가 올 이월이죠?
네,
그죠?
네,
이분이 떠날 수가 있겠어요? 뭔 말인지 이해가 안 돼?
네.
이분이 지금 살아있어?
아니요.
그러면은 이분 자체가 자리거지가 안 돼 있고 엄마 곁을 못 떠난다고요.
왜 그럴까?
아까 얘기했잖아. 처음부터 한만큼 원많은 세상이라고.
첫 번째도 갔고 두 번째도 갔어, 엄마.
네.
엄마 옆에 와서 같이 살 때 서로 기대면서 무언가를 해야 되잖아.
네. 네.
이분도 그게 다 안 됐다 그러세요. 그리고 엄마 자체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칠 년의 상문이 들면서 엄마 제정신 아니에요.
아, 그래요?
어. 엄마 깜빡증 있지 않아?
네, 한 번씩.
응. 엄마 한 얘기 해놓고 또 까먹고 한 얘기 해놓고 또 까먹어. 깜빡증이 온다 그래.
그거는 치매자라 그러면.
네?
그래, 치매자라 그러면. 깜빡저기 오면은.
엄마 깜빡증이라는 게요. 엄마 말한 것처럼 치매일 수도 있어.
네.
응?
네.
근데 그거는 망자가 왕래를 하다 보면은 살아생전 직위를 주다 보면 엄마 깜빡깜빡 할 수도 있어요. 지금 자체가 엄마 사주팔자도 그렇지만 남편들 사주팔자도 그래. 어찌된 게 내 옆에 오는 것들은 빨리 갈로만 온다 그러셔요. 죄송하지만. 엄마 보고 있으면 눈물밖에 안 나. 왜? <clears throat> 자식 새끼들은 내게 아니야.
네.
엄마가 쉽게 해서 부모 형제 덕이 없고 남편의 부부궁에 어?
네.
복도 없다 보니까 내가 볼 땐 자식은 엄마가 붙잡고 앉아 있는 거야.
네. 네. 아, 제가 볼 때, 맞아요.
엄마가 붙잡고 있는 거야. 그냥 저 자식들은 지들이 알아서 살 거고 지들 혼자서 좀 이기적인 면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다니까 엄마를 엄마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 찾는 게 엄마야.
네.
근데 엄마는 내 살아생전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네. 네. 예.
붙잡을 사람이 자식이라는 그 타이틀밖에 없어요. 미안하지만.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 자식이니까 잘해요라는 소리를 하는데 어? 자식이라고 할 수가 없어. 응? 그냥 엄마 절로 가.
지금 하는 건 어쩌고, 지금 하고 있는 건 어쩌고.
응? 지금 하고 있는 거 해가지고 벌어가지고 누구 줄래?
제 노후에 써야지.
아니 절로 가면은 그거 다 정리하고서 싸가지고 절로 가. 그럼 그거 야금야금 빼먹어도 살겠지.
얼마 된다고. 어린 것도 없는데 지금.
엄마 얼마 안 됐어도 절에 가면은 밥 주지.
네.
응? 옷 주지. 응? 이승보다는 지금 이렇게 세상에서 나와서 사는 것보다는 더 편하겠지. 왜? 엄마한테 절로 가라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엄마는 자꾸 외로움 속에서 사람을 찾는단 말이야. 기대고 싶은 거고. 어? 그러면은 절에 가면은 사람들이 찾아오겠지.
이거 달라 저거 달라 해서 계산을 갖고 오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마음의 위안을 삼자고 거기 들어올 때만큼은 선한 마음으로 들어오겠죠.
네. 네.
엄마 지금 옆에 있는 사람들 보면 엄마를 다 계산적으로 본단 말이야. 무언가를 뜯어먹자고, 무언가를 빼먹자고. 계산 속에서 살아오잖아 지금 사람들이 엄마한테. 근데 엄마는 사람을 마음으로 얻고 싶은 거지 돈으로 사고 싶은 게 아니란 말이야.
네.
근데 자꾸 옆에 사람들 보면은 엄마가 무언가를 해줘야지, 무언가를 줘야지 하면서 찾는단 말이야. 절에 가면은 사람들이 엄마를 찾아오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엄마가 사람들을 찾는단 말이야. 그 얘기야. 그러면은 결론은 상처받는 건 엄마밖에 없어요. 엄마가 사람들 왔다고 맨날 밥만 밥 사 먹이면 뭐해? 그 사람들이 엄마 밥 사주든? 없어. 아휴, 가서 상문지기 벗길 수 있으면 상문지기 걷어놓고요.
네.
그리고 절로 가.
그러면 상문지기는 애기 아빠, 그럼 또 저 누구 지금 얼마 전에 돌아가신 그분 다 벗겨줘야 됩니다.
네. 첫 번째.
네.
첫 번째 대주 칠 년 상문이라 그래요.
네.
아까 얘기했듯이.
네.
이분도. 두 번째. 이분도 진상문이죠.
진상문이 뭐예요?
어, 얼마 안 된 거.
네.
응?
사십구 제 제하고 이런 건 다른 거죠?
개똥.
다른 건 맞죠? 네.
엄마, 그럼 내가 한 가지 물어보자.
네.
사십구 제 할 때 대주가 와서 뭐라고 얘기하든?
네. 그런 건 싫으면 있겠어요?
그거하고는 차이가 없어요.
없어요.
네, 그건 달라요. 엄마 진오게 하셔야 돼요. 이거 상문지기 벗기셔야 돼요.
그러면 경비가 많이 들잖아요.
경비는 많이 들 수도 있고 적게 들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응.
근데 중요한 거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칠령 상문이 시작으로 해서 엄마가 상문이 진상문이기 때문에 이거 참 난감해.
네.
누구를 먼저 해줄까라는 소리를 못 하겠어.
같이 해주면 안 돼요. 하게 되면은.
음. 어, 같이 해, 해줘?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판단을 지금 못 짓겠다고. 왜? 그냥 한 가지만 얘기해 줄게요.
네.
엄마가 망자야, 돌아가셨어요?
네.
엄마가 죽었어.
네.
어?
네.
근데 내 신랑이 바람을 펴가지고 하나 더 있네? 어?
네.
근데 그 사람하고 같이 밥상 차려준다 그러면 좋아하겠냐?
어?
안 좋아하겠죠.
그러면은 첫 번째 대주하고 두 번째 대주하고 같이 밥상에 딱 갖춰놓고서 같이 밥 먹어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엄마가 가서 <laughs> 물어보고 와. 너하고 너하고 내가 같이 밥상 차려주려는데 와서 먹을래 안 먹을래 하고서. 엄마 그거는 이, 내 마음에서는 한 번에 걷어주고 싶겠지.
네.
응?
네.
근데 이거는 좀 판단을 지어봐야 될 것 같아요.
개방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